조동민 사장님. 너무 일찍 오셨다.
글쎄 말이야. 이렇게
야, 오늘도 멋있는 화이트 칼라구나.
아이고, 우리 형.
왔어.
네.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예.
악수나 한번 하자. 형부, 우리 형부 악수 한번 하자.
아이고.
형부 악수 못 나가요.
그래, 아이고, 오랜만이야. 야, 오늘 날씨가 좋아, 아주.
반 선생님, 나 브릿지 가르쳐주는 반 선생님, 사장님.
어머니, 아버지. 난 이거 별 말씀. 일부러 또 일본에서 오셨어요. 네.
오죠. 신랑도 오고.
아, 그렇습니다.
무리하게 나오셨구나. 얼굴도 좋고 다 좋으시다고.
전부 변호사입니다. 여보, 김준미 교수. 야, 네 엄마는 어디 가고 너만 하니? 한 딸에 손녀.
우리 형, 이주용
저 상원이 예, 전생을 했습니다.
우리 시내. 우리 저기 딸.
저희 딸. 아버지 여기 왜 왔어요? 어? 여기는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한번 보세요. 우리 절할 테니까 아버지도 같이 마음으로 하세요. 엄마도 하실 거예요?
오셨네.
너무 말라갖고. 아, 오늘?
이주용 KCC정보통신 주식회사 회장님과 김두겸 울산광역시장님을 비롯해서 테이프 커팅을 위해서도 함께 내빈들께서 자리해 주고 계십니다. 사회자의 셋하는 신호에 맞춰서 커팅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위대한 울산 사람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이주용 회장님과 그리고 새로 만드는 위대한 울산을 위해 애쓰고 계시죠. 김두겸 시장님께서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준공식에 있기까지 대를 이은 기부를 해주신 기부자 측 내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주용 KCC정보통신 주식회사 회장님 자리 함께 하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현 KCC정보통신 KCC 오토그룹 부회장님 자리 함께 하셨습니다. 이상훈 주식회사 시스원 대표님 함께 하셨습니다. 종하이노베이션센터가 재탄생될 수 있도록 애써주신 고 이종하 선생님과 이주용 회장님의 이야기를 담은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잘 쓸 수 있는 기회를 못 얻는 게 나는 뭐 좋은 기회를 받았으니까 행운해.
종하체육관에서 종하이노베이션센터까지 2대째 이어온 종하마의 큰 울산 사랑.
종하이노베이션센터 건립 경과보고입니다. 감사패 KCC정보통신 주식회사 회장 이주용. 이종하 선생 가문의 2대째 이어온 울산 사랑과 나눔의 정신으로 종하이노베이션센터가 시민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울산의 미래 60년을 위해 기부하신 당신은 자랑스러운 울산 사람입니다. 그 큰 뜻에 울산 시민과 함께 감사의 마음을 입에 담아드립니다. 울산광역시장 김두겸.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명예시민증 KCC정보통신 주식회사 부회장 이상현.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명예시민증 주식회사 시스원 대표이사 이상훈. 축하의 박수 그리고 감사의 마음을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역시 시민증과 함께 기념메달 전달해 주고 계십니다.
대를 이어서 우리 시민들에게 이렇게 기부를 해준다는 건 정말 존경받아야 되고, 또 그 역시 대를 이어서 이상현, 이상훈 두 분 자제분도 대를 이어서 아버지 말씀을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많은 시민들이 이곳에서 멋진 꿈을 펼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또 그런 가운데 늘 그 우리 어른들의 그 감사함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회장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 존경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자랑스러운 울산 사람입니다.
이제 이게 청소년 도서관, 그러니까 10대 학생들이 쓸 수 있는 도서관인데 요즘에는 책만 보는 게 아니고 공부도 하고 여기서 그 멀티미디어도 좀 하고 그렇게 하는 거야, 그지? 여기 청소년 도서관, 어린이 청소년.
꿈만 올리는데 얼마입니까?
우리 도서관은 기부자 측의 뜻에 따라 미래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한 IT 중심의 체험 복합 문화 도서관으로 조성하였습니다.
이제 여기는 어린이 도서관, 10살 이하 어린이만.
어린이 도서관입니다. 영유아와 초등학생을 위한 도서관입니다.
요즘 책을 갖다 일반 책으로
예, 모션 인식으로 터치를 하게 되면 이렇게 반응이 돼서 책 정보도 제공을 하고요.
네. 네. 최신이네요.
예, 여기 원형으로 이렇게 개발하는 기술이 예, 뭐 평면으로는 많이들 하시는데 또 보통 실감 서재라고 해서 다른 곳은 책 모양으로만 하는데 저희는 도서관 형태로 제공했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예. 너무나 근사합니다. 네.
이게 이 게임도 하는 거예요.
예, 모션으로 아이들이 참여를 예, 게임도 하고 학습도 하는 곳입니다.
게임처럼 쓰는 거야. 자, 아버지 기부자 오력이에요. 이게 왜 다 우리가 부시기 전에 있었던 사진, 부시기 전에 만들었을 때 그 공간을 어떻게 만들었는지에 대한 역사를 여기다가 다 보존을 해서 이거를 전달을 하는 공간이에요. 전시한 거야. 아, 아버지, 저기 종하 할아버지, 종민 할아버지, 대구 할머니, 양정 할머니, 저거 상현형 아니야? 저거 상현형 같은데?
이상현이 돌사진이다.
상현형이고 그 돌사진이고 돌사진이고 이게 원래 있었던 그 자개를 갖고 왔구나.
네네네. 저희가 예, 보관 중이던 그 자개 문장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와, 이거 어떻게 이거 있어 이거? 족보. 와, 나도 이거 처음 봤네.
네.
그리고 아버지는 이쪽에 있다. 아버지 이쪽으로 가자. 아버지 이쪽으로 가자. 아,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빨리 끝나고 가야 된다.
아, 어떻게 한국에서 들어왔는지에 대한 업적을 했던 아버지의 유품, 자기 썼던 사원증, 발개를 썼던 거, 옛날 기계들 이런 걸 여기다 다
네, 사원증. 그리고 이때까지 업적들을 기념하기 위해서 감사패도 설치합니다.
그리고 아버지 훈장증이랑 감사패 그런 걸 다 여기다 해놨네. 야, 아버지 오늘 시간이 없어서 저 죄송합니다.
네네네. 네.
저 보고 싶어요.
네네. 감사합니다.
먼저 가겠습니다. 네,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공부 많이 합니다.
하게 또 이동하셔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여기 하나, 둘. 오케이.
아, 됐어, 됐어. 이렇게 잘 되네, 회장님.